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리입니다. 네. 아, 지금 보니까, 아, 해가 지금 다 지고요. 예, 좀 어둠이 깔렸네요. 벌써. 아, 현재 시간이 지금 오후 일곱 시 육 분을 가리키고 있어요. 제가 오늘 그 창원에서, 네, 평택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연일 그 유튜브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쉬려고 했는데 혼자 가다 보니까, 예, 서서히 좀 졸음이 약간 와요. 예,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아, 우리, 어, 우리 시청자들한테 또 오늘 이야기거리를 조금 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뭐 오늘 뭐 특별한 것은 없지만은 오늘 제가 하는 일이 좀 일찍 끝나서, 어, 네 시 정도에 콜을 잡았어요. 네. 어, 어떤 콜을 잡았냐면은, 어, 아산 둔포 가는, 어, 콜을 잡았습니다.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물건을 싣고 가고 있습니다. 알다시피, 어, 상경하는 물건들이, 예, 단가가 좀 이쪽이 낮죠.
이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런데, 어, 제가 이 잡은 것은, 어, 일단 그 혼적짐을 잡았어요. 네. 왜냐하면은, 어, 상경하는 짐들이 독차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예, 혼적짐이 이쪽에 많더라고요. 그래서 혼적짐을 잡고 그 다음에 또 혼적짐을 잡고 뭐 이렇게 해서 가려고, 어, 혼적짐을 잡았는데, 혼적짐이라는 게 양이 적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무게도 무게지만은 양이 적으면은, 어, 무게도 그만큼 적죠. 네, 그래서 이번에도 보니까 박스 다섯 개라고 혼적짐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주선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그랬더니 박스 크기가 좀 크답니다. 네, 그래서 아유 사장님, 그러면은 제가 그 알아보고 다시 전화 드릴 테니까 거기 연락처 좀 주십시오 라고 했어요. 네, 그랬더니, 예, 연락처를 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제가 그 상차지 연락을 해서, 어, 박스 크기를 물어봤습니다. 네, 그랬더니 폭이 육십 센티미터, 예, 높이가 약 한, 아, 팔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길이가, 네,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되는 거였어요. 네, 그 박스가 네 개, 그 다음에 라멘 박스만한 게 하나, 뭐 이렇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 정도면은 반차 정도 되고, 네, 팔레트 하나 정도는 싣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죠. 네, 그래서 이제, 어, 수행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이제 주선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전화 드리면서 제가 생각하기는, 이거 지금 시간상으로 봐도 혼적짐을 못 잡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이제 우리 주선사님한테 제가 그 양해의 말씀을 드렸죠. 사장님, 제가 이 그 혼적짐의 단가가 어 뭐 다른 단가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오긴 높게 나왔는데, 사장님 이거 죄송하지만 이게 독차짐으로 하고 어 제가 어 바로 올라가면 안 되겠습니까?
삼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아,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유 그거 혼적짐 하시고 다른 거 혼적짐 어 들고 가시죠. 그래요. 그래서 아유 요즘 어렵습니다. 혼적짐 잡기도. 네, 단가도 뭐 낮을 뿐더러 어, 혼적짐 해봐야 저한테는 큰 이득이 없습니다. 네, 그 내일 아침에 또 뭐 내려주는 물건이, 예, 혼적짐이 어, 최소한 그 한 시간 이상 걸려버리면은 오전에 제가 일을 하는 둥 마는 둥 하게 되고 결코 큰 이익이 없습니다. 그러니 어, 좀 뭐 여유가 되시면은 어, 독차짐으로 좀 빼주시고, 예, 단가를 조금 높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랬더니 사장님이 아유 여기 혼적짐인데 어떻게 제가 단가를 더 많이 올려드리겠습니까? 얼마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독차짐이면은 지금 이 단가에서 한 삼, 사만 원만 더 올려주시면은 제가 어, 무리 없이 잘 올라가고 내일 아침에 일찍이 좀 내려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유 그 단가에는 안 됩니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예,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요청을 드렸어요. 예, 사장님, 어, 저희들이 여기 올라와 가지고 어, 지금 혼적짐 단가로 가지고 가면은 어, 뭐 일, 이만 원 손에 뭐 질 정도입니다. 사장님. 그나마 사장님께서 혼적짐 단가를 좀 쳐줬기 때문에 제가 일, 이만 원 손에 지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예, 연료값이나 포도씨하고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사장님이 아유 그러면은 제가 아, 이만 원 더 올려드릴 테니까, 네, 그, 어, 혼적짐으로 일단은 배차는 그렇게 해서 올라가십시오. 예, 혹시 혼적짐 있으면은 가지고 올라가시고요. 네, 하여간에 어, 저는 뭐, 어, 먹는 것 없이 그냥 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저한테 또, 어, 배려를 해 주시더라고요. 네. 아유, 이 사장님 정말로, 어, 뭐 제가 뭐, 어, 있는 사실 그대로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어, 보니까 딱 답이 나오죠. 네. 예, 거기서 주는 혼적짐, 어, 거의 대다수가 그 혼적짐이 칠, 팔만 원입니다. 네. 제가 여지껏 그 진해에서, 네, 어, 또는 창원에서, 김해에서, 예, 평택 근방에 오는 것들 혼적짐 칠, 팔만 원이에요. 네, 그나마 이 사장님이, 어, 단가는, 어, 괜찮이 그, 어, 혼적짐을 쳐줬거든요. 네, 그런데 제가 이제 거기에 곁들여서 좀 독차짐으로 바꿔줄 수 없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더니, 어, 거기서 두 장을 더 올려서 드린 거 보니까 아마, 어, 다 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도요. 예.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그래서 우리, 어, 사장님 정말로, 예, 감사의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네. 제가 너무 고마워서, 어, 이 주선사님, 어, 그 전화번호하고 그 다음에 입력을 해놨어요. 네. 최고장. 네. 예, 그러니까, 아, 이분이 보니까 김해 쪽에 주선을 하고, 어, 계신 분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물건을, 어, 싣고 가고 있습니다. 네. 정말로, 네, 혼적짐을 못 잡았어요. 네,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것 지금, 어, 들고, 어, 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앱상에는 혼적짐이 있긴 있었어요. 네, 그렇지만은 너무나 황당한 혼적짐이 있어서, 어, 제가 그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 혼적짐은 오산 가는 거였어요. 네. 예, 조그마한 박스가, 어, 보니까 서른다섯 개라고 하더라고요. 그 어플상에.
삼백 미터 앞에
그런데 그 단가가 얼마 나왔냐면은 오만 원 나왔습니다. 예. 아유, 기가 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정말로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고 싶었는데, 에, 굳이 뭐 그럴 필요가 있겠나 싶어서 제가 전화하지 않고 제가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물에 또 뭐라고 써졌냐면요. 네, 그나마 내일 착인데 내일 한 시에 착이랍니다. 아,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혼적짐을 가지고 가는데 내일 아침에 오전에 그것도, 어, 아홉 시도 아니고 오후 한 시에 도착을 해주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일 오전에 그, 어? 서른다섯 개의 박스를 차에다 싣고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일 킬로미터 앞 성산 휴게소입니다. 엑스오 주유소와 엘피지 충전소가 있습니다.
네, 정말로 기가 차더라고요.
다음 휴게소는 십칠 점 육 킬로미터 앞 상주 주차장 휴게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지켜봤어요. 계속 올라옵니다. 오만 원에.
그러더만은 그 한 시간 거의 가까이 지나서 육만 원 오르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칠만 원 올라요. 제가 바로 옆에 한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지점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제가, 아, 잡지 않았어요. 잡을 수가 없죠. 네. 팔만 원, 십만 원 줘도 그 콜은 잡을 수가 없어요. 예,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 들고 와가지고 내일 오전에 땡치고, 어, 한 시에 그 물건 갖다 주라는 건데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잠시 후 성산 휴게소입니다.
예, 정말로 이 사람은 어떤 정신으로, 어, 그 주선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만약에 그런 화주가 있다면은 따끔하게, 예?
십 점 팔 킬로미터 앞 남동 제이씨까지 직진입니다.
전후 사정을 잘 설명을 하고 얼토당토 않는 가격이라고 하면서, 예? 그 배차는 내질 말아야죠. 그 다음에 아니면 단가를 높여서, 어, 해줘서 당, 배차를 낸다고 해서, 예, 운송료를 높여서 잡든지 해야 되는데, 아니 거기 오만 원 배차 내놨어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아, 정말로, 어, 정말 얼토당토 않는 그러한, 어, 배차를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내는 거 보면은 정말로, 어, 어이가 없는 그러한, 어, 실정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 아까 종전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예, 주선사가 있는가 반면에 오늘 제가 오더 그 받 올렸던 그 주선사 한번 비교해 보면은, 네, 아마 그 선량한 양심적인, 예, 주선사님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겁니다. 네. 그렇지만은 간혹 보면은 열애에 두세 명은, 네, 아주 그냥, 네, 우리 그 차주들, 네, 완전히 이용해 먹고, 예, 껍데기까지 다, 네, 빨아먹을 그런 심정으로, 네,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분들도, 어, 어, 배차를 내면서 실제, 예, 도착 거리하고 다 계산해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경유값이 거의 이천 원 가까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백 킬로미터면은 얼마 들어갑니까? 이만 원 들어가요, 이만 원. 예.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 단가 정-, 적용을 할 것들이 많죠. 네. 정말로 그 중간에서 역할을 해주는 사람들이 잘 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어, 저한테 준 물건을 준 우리, 어, 어, 주선사님한테 정말로 감사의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네. 제가 그 주선사님, 어, 그 전화번호, 네, 기록해 놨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그 주선사님 그, 어, 사업자명도, 네, 공개하고 싶네요. 네. 아, 정말로, 어, 감사합니다. 네. 뭐, 그러한 내용들을 보고 제가, 어, 돌아서고 왔는데, 예, 끝내 제가 잡혔는가 안 잡혔는가 모르겠어요. 제가 벗어나 버렸으니까요. 네. 그래서, 어, 그런, 어, 부류의 사람들이 있더라. 그리고 유튜버 구독자님 중에 이쪽에 계신 분들, 어, 어려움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네. 하여간에, 어, 이쪽에 경남 부경 쪽에 계시는 우리, 예, 콜바리 사장님들, 네, 어, 힘내시고요. 네, 조금만 참으십시오. 네, 좋은 날 있겠죠. 네. 어, 저는 이렇게 해서 뭐, 오늘 뭐 집에 도착하면은 시간상으로 보니까, 아, 한 아홉 시 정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하셨고요. 저도 그 유튜버지만은, 어, 종종 그, 저도 유튜브 많이 봅니다. 네. 예, 그래서 그, 어느 유튜버 중에서, 어, 하시면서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굉장히 정겹고, 어, 굉장히 듣기도 좋았습니다. 네. 저도 이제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 이런 말을 좀 써야 되겠어요. 네. 어, 우리 와이제이 용달 다이어리님, 네, 우리 유튜버님, 제가, 예, 그 표현 좀, 좀 빌려서 쓰겠습니다. 네. 우리 화물 가족, 예, 여러분들, 네, 힘드시더라도 힘내시고요. 네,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만 있으시기를, 네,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단속 아이씨에서 적중현덕 영천역.
감사합니다.